자, 보루토 이 부 이십팔 화에 스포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진행될지 지난 화에서 꽤나 암시가 되었는데, 마을을 찾아온 인신수 마무시에 대응하기 위해 카신코즈와 보루토를 비롯해 몇 명의 인원이 계획을 세우게 되고, 특히 이노진은 새로운 술법 습득을 위한 훈련에 돌입, 보루토는 스미레에게 칼을 맡기며 업그레이드 될 것이 예고되었죠. 이번 스포일러 내용 간단히 알아보기 전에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시점이기에 부정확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풀 버전 공개되기 전 간략한 스토리 알아보도록 하죠. 카신코즈와 보루토가 아지트 삼고 있는 오로치마루에 버려진 동굴에서 새로운 술법을 훈련하고 있는 이노진, 꽤나 형태가 잡힐 정도로 빠른 진전을 보입니다. 이 술법은 기존의 심전신의 상위 호환 심전진이라고 하는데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건 똑같지만 느껴지는 진동 같은 감각까지 공유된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분열된 마무시들을 감지할 것 같은데요. 얼마 전부터 나뭇잎 마을에 와서는 보루토의 내통자를 찾기 위해 신문하고 있는 불의 나라 영주의 측근 코부, 코노하마루에게서 얻어낼 게 없어졌는지 다음 신문 대상자로 미츠키를 불러냅니다. 보루토가 잡혔다가 풀려났을 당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었다며 말이죠. 한편 사이는 입을 열지 않은 채 조용히 감지반과 교신을 주고받는데, 보루토의 새로운 칼이 완성되었습니다. 칼집의 디자인도 바뀌고 새로운 기능도 추가된 것 같은데, 대표적인 한 가지로 이전까지 차크라를 검에 둘러야 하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었지만 지금은 간단히 차크라를 흘려보낸 것만으로 그 기능을 이뤄내어 좀 더 전투에 집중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른 기능이 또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뭇잎 마을 안에서 드디어 마무시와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차크라를 숨기고 출입하여 감지해내기 어려운 마무시, 사람들에게 에이다의 위치를 묻고 다닌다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마무시를 처음 공격한 사람은 보루토였습니다. 보루토가 나타나면 주라가 개입될 거라고 들었는데 계획이 있는 걸까요? 이 밖에 뒷내용이 더 있지만 이번에 공개된 스포일러는 여기까지네요. 공식 만화는 이십일 일에 나오고 풀버전은 그 이후에 영상으로 올라갈 예정이니 그때 그림과 대사로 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그럼 카무이.